그 앞에 지금 일 번부터 용어들이 뒤에 나올 애들이 다시 앞에 맛보기로 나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일 번에 광역도시계획, 삼 번에 도시군 기본계획, 사 번에 도시군 관리계획, 이 번은 건너뛰고 일단은 오 번에 지구단위계획, 육 번에 기반시설, 오른쪽에 뭐 하단을 보면 용도지역이란 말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 한 장 넘어가면 용도지구, 용도구역. 그러니까 얘네들이 저 뒤에 이 절부터 각론에서 나오는데 미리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보고 각론 들어가서 개념은 쉽게 갈 수도 있고, 얘는 대충 보더라도 각론을 자세히 보면 다시 와서 쉽게 볼 수 있는데, 일단 우리 오월달 수업은 어, 처음 온 사람인 완전 뭐 맨 땅에 헤딩하는 걸로 기준하면 안 되고, 그래도 한 두어 바퀴 돌아온 상태를 상정을 하고 수업을 하니까 아마 앞부분부터 해도 될 거예요. 육 번에 광역도시계획이란 말 나오죠. 자, 요거 시험에서 나올 때 객관식에서 가장 틀리게 낼 수 있는 게 광역도시계획은 광역시에 대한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계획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광역시가 아니죠. 광역도시계획은 어디에 대한? 그러니까 이, 이게 줄칠 때 문장 절대로 줄치지 마라 그랬죠. 그, 그 한 줄 속에서 색깔 다른 거 광역계획권. 그러면 나중에 얘를 누군가가 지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얘가 시험 자주 나오는 이유는 얘 지정권자가 있고 저거 수립권자가 있는데 저게 헷갈려요. 저거 희한하게 오늘 정리해도 내일 또 헷갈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자주 나오는 부분이고, 그래서 광역계획권이라고 해야 되지 시험에 혹시 광역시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광역시에 대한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계획이 뭘까? 기본계획이에요. 기본계획. 이제 보여야 돼요. 왜냐하면 도시, 이 번 냅두고 도시군 기본계획이라 하면 어딜 대상으로 짜는 계획이냐? 요 특별시. 그 다음에 광역시. 요거, 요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광역시에 대한 장기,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계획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광역시에서 우리 인천에서 짜는 장기 계획 짜야 되겠다. 인천시 도시군 기본계획. 서울시에서 짜는 장기계획, 서울시 도시군 기본계획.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가 세종시, 특별자치도는 제주도. 요, 요 정도는 이제 우리 아니까 이제. 그 밖에 시 또는 군의 관할 구역에 대한 기본적인 공간구조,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종합적 계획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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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은 이제 도시군 관리계획, 요 놈 짤 때 야가 지침이 돼요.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 광역계획권에 대한 장기계획은 광역도시계획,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시군별로 짜는 장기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 둘 다 장기계획, 청사진, 장기계획. 그런데 이 둘 중에 하나가 만들어지면 이걸 실천하려고 수시로 짜는 게 도시군 관리계획. 이렇게, 이게, 이게. 그러면서 잘 보세요. 뭐, 좀 용어 처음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는, 우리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전체에 대한 장기 청사진 짜야 되겠다. 그러면 서울시 도시군 기본계획. 그러면 서울시에서 짜니까 서울시 안에 스물다섯 개 구가 있잖아요. 구. 구청별로는 짠다고 안 짠다고? 안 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일 장에서는 구청장 안 나와. 절대로. 그래서 예전에 시험 기출문제 시군 구의회 의견 들어서 짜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기본계획이란 장기계획 짜놓으면 그 기본계획을 실천하려고 수시로 수시로 짜는 게 도시군 관리계획이에요. 요런 거 하려고. 요런 거, 요런 거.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기본계획에 따라서 어디는 개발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면 개발제한구역으로, 어디는 상업지역으로 바꿔야 되겠다. 상업지역으로. 용도 지역을, 용도 지구를 지정하고 또 뭐 할 때마다 변경할 때 도시군 관리계획 짜는 거예요. 사실 간단한데, 그런데 시험에서는 용도 지구별, 용도 지역별 행위 제한에 관한 내용이다 그러면 또 틀리죠. 행위 제한을 하려고 용도 지역을 지정하고 변경하는 행정 절차를 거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녹지 지역으로, 자연녹지 지역으로 지정을 하겠다. 자연녹지 지역을 일부를 측량을 싹 해서 삼 종 일반 주거로 변경을 하자. 이런 거 할 때마다 짜야 되는 게 무슨 계획이냐면 도시군 관리계획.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은 그야말로 행정 절차에 불과한 거예요. 규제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규제는 법령이나, 법령이나 조례로 하는 거예요. 규제는. 그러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을 지정할 때는 서울시에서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되지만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지정됐다. 그 안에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용적률은 몇 프로인지는 알아보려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개발 제한구역을 지정하고 시가화 조정구역을 지정하고 라고 하는 이 절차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저 도시군 관리계획을 짜서 절차를 거쳐서 얘네들 지정하고, 시설도 설치하려면, 도시개발 사업 하려면, 정비사업 하려면, 지구단위계획구 지정하려면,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는 걸 지정하려면 그때그때마다 짜는 게 무슨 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이에요. 이, 이 도시군 관리계획의 이 내용은 장기 도시군 기본계획이 짜졌을 때 서울시 전체에 대한 십 년, 이십 년 뒤를 내다보고 저거 실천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용도지역을 바꾸자, 그린벨트를 묶자, 도로 확장하자, 개발 사업을 하자라고 서울을 만들어, 그러니까 만들어 나가는 구체적 수단들이 바로 도시군 관리계획이고, 장기적인 청사진 제시하는 것이 도시군 기본계획이고, 여러 개 도시를 하나로 묶어서 여러 개 도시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장기계획 짜야 되겠다. 그것은 광역도시계획이고 하고 시스템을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광역계획권에 대한 장기적인 청사진 제시하는 게 무슨 계획? 광역도시계획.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시군별로 짜는 장기발전 방향 제시하는 종합계획이고, 나중에 짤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할 때 지침이 되는 장기계획이 무슨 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저것이 막 계속 떠들어서 입에 익숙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저런 용도 지역을 우리가 이제 또 돌았으니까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지정 변경이란 말 나온 거를 저걸 저렇게 시험을 안 내잖아요. 계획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의 지정에 관한 계획, 계획관리지역. 그러니까 관리지역 중에 계획관리지역이란 게 있잖아요. 요거 지정할 때 변경하려면 뭘 짜라고? 도시군 관리계획. 그 다음에 고도지구, 고도지구, 방화지구의 변경 지정에 관한 계획이다 라고 하면 똑같은 얘기죠. 왜냐하면 용도지구 속에 고도지구, 방화지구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용도지역들 스물한 가지, 지구들 아홉 가지, 그걸 지정하고 변경할 때 또 구역들 요 네 가지, 개발 제한구역. 그러면 여기에 각론이 이렇게 기억나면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권자는 수산자원보호구역의 지정권자는 해양수산부 장관이, 요거는 국토교통부 장관만. 그 다음에 도시자연공원구역을 시도 대도시시장이, 시가화 조정구역은 시도지사가 지정하지만 예외로 국토교통부 장관도라고 하는 게 똑똑똑똑똑 정리돼야 되는데 그러지는 않죠.
똑똑 정리되는 건 아니고, 그래도 개발제한구역하고 수산자원보호구역의 지정권자는 국토교통부 장관, 해수부 장관만 지정한다는 거, 요거는 알잖아요, 우리가. 다른 건 그래도. 그 다음에 서울시에서는요, 예를 들어 용도 지역을 기존의 자연녹지를 일반 상업지역으로 바꾸고 싶어. 용도 변경이잖아요. 그럴 때 도시군 관리계획 짜듯이 서울시에서 여기다가 도로를 만들어야 되겠다, 공원 조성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기반시설을 설치하고 정비 개량할 때마다 또 도시군 관리계획. 그러니까 수시로 짜야 되는 게 바로 이놈이에요. 서울시에서 수시로 작업하는 게 바로 저 도시군 관리계획. 얼마나 많은 일이 벌어지겠냐고, 서울시만 예를 들어 전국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이 기반시설 하나 설치할 때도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되고, 도시개발사업, 이건 참 의미가 없는데 정비사업, 여기에 재개발 재건축이잖아요. 할 때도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되고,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변경하고 지구단위계획 수립하고, 입지규제 최소구역 지정 변경, 입지규제 최소구역 계획 짜고, 요 여섯 가지를 지정하고 변경하고 설치하고 시행할 때마다 짜야 되는 게 도시군 관리계획. 그러면서 머릿속에 자, 서울시를 딱 놓고 보면 서울특별시에 대한 자, 장기적인 계획이 무슨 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서울시 도시군 기본계획. 자, 이게 짜져가지고 용도를 바꿔야 되겠다, 도로 만들어야 되겠다, 개발사업하자. 짤 하려고 짜는 계획이 도시군 관리계획. 자, 이 두 개를 합쳐서 드디어 얘가 나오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도시군 계획이라 하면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또는 시 또는 군이란 말 나오죠. 군 단위 관할구역에 대하여 수립하는 공간 발전 방향, 방향에 대한 계획인데, 자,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도시군 관리계획, 이런 거 시험 낼 때 <laughs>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광역도시계획으로 구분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틀리죠? 시험에 나오면. 그러죠? 여러분도 이해가 안 가죠? 문제 풀 때 살짝 귀신 씌워서 푸는 거예요. 귀신 있는 건 알잖아요. 본 적은 없어요, 여러분? 오, 한번 봐야 합격합니다. 귀신은 밤 열두 시 자정 이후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밤 열두 시 돼서 제사 지냈어요, 진짜로. 요새야 뭐 초저녁에 지내고 다 보내고 하지만, 그래서 저도 아주 어릴 때는 꼭 열두 시까지 기다렸다가 제사 지냈던 기억 나거든요, 우리 할아버지. 그래서 그때 귀신 나타나니까, 귀신 없으면 뭐더러 제사 지내요. 그죠?
요, 여러분 귀신 안 믿네, 안 믿어. 자, 도시군 관리계획하고 도시군 기본계획 두 개를 합쳐서 무슨 계획이요? 도시군 계획. 자, 그러면 이제는 머릿속에 다 외우고 들어가야 되거든. 다시 반복해야 돼, 반복을. 광역계획군에 대한 장기발전 방향 제시하는 계획이다 하면 광역도시계획. 그 다음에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시군별로 짜는 장기계획이 도시군 기본계획. 용도 지역부터 입지규제 최소구역까지 저런 걸 지정 변경하려고 짜는 게 도시관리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합쳐서 도시군 계획이라고 입으로 떠들 때 머릿속에 외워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시군 계획 저놈은 시험을 낼 때 두 가지 포인트예요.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도시군 관리계획을 구분한다 할 때 이걸 광역으로 바꿀 수 있는데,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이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은 어디까지 짜란 얘기예요? 시, 군 단위, 이 당연히 저 높은 사람 당연하고 시, 군 단위까지 짜란 얘기죠? 군 단위까지. 근데 군이어도 광역시 관할구역 안에 있는 군은 포함하고 제외하고, 제외하고 이렇게 포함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광역시 안에도 군이 있죠, 여러분. 인천 광역시 강화군, 옹진군 이렇게. 저 부산 광역시 기장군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따라서 광역시에 있는 군에서는 보세요. 광역시에서는 광역시 단위로 장기계획 짜잖아요. 그죠? 도시군 관리계획 짜니까 굳이 이 광역시 안에 있는 군에서는 별도로 기본계획을 짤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 특별시도 마찬가지였죠. 구에서 안 짜니까. 그래서 도시군 계획은 두 가지 포인트. 군 단위까지 짜지만 광역시에 있는 군에서는 짠다, 안 짠다? 안 짠다. 저 도시군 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구분된다는 거. 그러면 다 외워지죠, 머릿속에. 자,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그러면 저거는 하나만 알면 돼요. 저, 이 삼십 회라고 표시됐는데, 요 삼십 회 피피티 작업하다 보면 여기 이쁘지 않게 이렇게 확 커져 버리는데, 원래 여기 이쁘게 딱, 책에는 이쁘게 돼 있죠, 이렇게? 그죠? 요, 요, 여아가 확 뭘 처먹고 배가 터져서 튀어나온 거예요. 뭘 처먹는 놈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세상에는 진짜. 처먹으면 다 배 터져 죽어버려야 돼요. 그죠? 근데 안 죽고 잘 살아요. 지구단위 계획 두 가지 포인트인데, 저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이란 말 나오죠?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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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봐요. 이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은 어디를 말할까요? 대화가 될까? 어? 어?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이라면 어디를 말할까?
어디 여기는 뭐 어디 갔어요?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시군이지. 그죠? 어, 그럼 금방 지나갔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확 들이밀어야 또 정신이 확 차리거든요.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 안에 일부란 말은 서울시의 일부죠. 서울시에서도 마곡지구 도시개발 사업한다. 저기에 저걸 딱 지정하는 거예요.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서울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재건축한다. 저걸 지정하는 거예요. 목동 칠 단지 재건축할까? 정비구역이잖아요. 저걸 지구단위 지정하는 거예요. 어디 신도시 만들자. 어, 저거 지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특별시의 전부다. 광역시의 전부다. 그러면 대한민국 전부니까 의미가 없지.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놈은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 안에 전부다 일부다. 일부에 대해서 조문을 다 나와. 토지이용을 합리화하고 기능을 정진하고 미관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며 당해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려고 짜는 도시군 관리계획을 말한다 하는데 이걸 도시군 기본계획을 말한다 이렇게 내는 거예요. 말도 안 되지 사실은. 그죠? 자, 지구단위 계획 수립하려면 도시군 기본계획 짜야 돼요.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돼요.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도시군 기본계획은 장기계획인데 그야말로. 한번 짜면 그만이에요. 그 옛날에는 저 도시군 기본계획을 이십 년 단위로 수립한다고 했다니까요. 지금은 이제 탄력적으로 하라고 이걸 없애가지고 시험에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데, 그러니까 서울시 전체적인 장기계획, 한 이십 년을 내다보는 장기계획 짜는 게 이게 도시군 기본계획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서울시 일부를 도시개발 사업하고 재개발하고 택지개발하고 할 때 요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걸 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나오면 시험에 자주 나오거든요. 저 뒤에 가서 두 가지 포인트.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놈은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전부다 일부다. 일부에 대해서 짜는 도시군 관리계획을 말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이.